안녕하세요. 인디자인 씨에스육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북 커버 디자인을 한번 해보실 건데요. 자, 우선은 예제를 이제 열어주시면, 자, 요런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요런 디자인을 한번 같이 해보실 거고요. 자, 요거를 만드실 때는 이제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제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자, 파일 New 누르셔서 Document 이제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펜싱 페이지 부분 있죠. 요거는 일단은 이제 북 커버 이제 한 장짜리 만들 거기 때문에 이제 체크 해제해 주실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페이지 사이즈는 이번에는 비 파이브로 했어요. 그래서 페이지 사이즈는 비 파이브로 이렇게 바꿔 주실게요. 이거 바꿔 주시고, 자, 그 다음에 column은 뭐 일, 이제 마진은 영으로 해주시고요. 자, bleed는 삼 밀리미터로 바꿔 주실게요. 음, 자, 이렇게 하시고 오케이 눌러주십니다. 자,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파일이 생성이 되면, 자, 저희가 자, 앞표지 만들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책 등 있죠. 책 등 만들 거고, 그리고 나서 뒷표지 이렇게 만들 거예요. 이제 그 작업 해보실 건데요. 자, 하실 때는 페이지 패널, 왼, 오른쪽에 있는 페이지 패널 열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A 마스터라고 하는 거 있죠. 이제 그거를 더블 클릭해 보실 거예요. 더블 클릭 하시면 음, 요거랑 요거랑 별반 차이가 없지만 이렇게 블럭이 잡혀 있다면 이 영역으로 이렇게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요 상태에서 자, 앞표지, 책 등 그리고 뒷표지를 만들 거기 때문에 지금 한 장짜리잖아요. 요 종이가. 그래서 요거를 세 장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세 장 만들어 주실 건데, 자, 여기서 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Master Option for A Master라고 하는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눌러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Number of Page를 삼으로 바꿔주세요. 자, 삼으로 바꾸고 오케이. 그러면 요렇게 세 장의 페이지가 완성이 됐죠. 마스터 페이지에. 자, 그런데 자, 요쪽과 요쪽은 어, 비 파이브 사이즈로 하는 게 맞는데 요 부분은 책 등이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좀 작아야 돼요. 음, 그 폭의 그 길이 있죠. 이제 그게 좀 작아야 돼서, 자, 어, 그 넓이가 이제 넓이가 작아야 돼서, 자, 그때는 이제 줄이시려면 요 페이지 툴이라고 해요.
요거 그때 이제 삼 단 리플리 그 판형 만들 때 해보셨잖아요. 그래서 요거 클릭하시고 이 부분 찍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요 W라고 하는 부분 있죠. 이제 이 부분에 뭐 한, 저는 한 십오 밀리미터 정도 넣었거든요. 그래서 십오 밀리미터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요거랑 요게 떨어져서 이렇게 보이게 되잖아요. 그래서 요걸 붙여주셔야 하기 때문에 클릭하시고요. 페이지 클릭하시면 이렇게 표시 뜨고요. 클릭하면서 드래그해서 Shift 누르시면서 이쪽으로 갖다 대시면 반듯하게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 아, 같이 붙게 됩니다. 음, 되셨죠? 이렇게 하면 이제 북 커버, 저희가 책 표지 있죠? 이제 그 판형이 끝난 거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디자인을 해보실 거예요. 디자인 하실 때는 이제 A 마스터에다가 하지 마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요거 A 마스터 이거 보이시죠? 요걸 드래그해서 이렇게 끄세요. 그러면 페이지가 이렇게 생성이 돼요. 여기다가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 페이지는 클릭해서 휴지통으로 쏙 지워주시고요. 자, 여기다 디자인 해보실 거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음, 우선은 요거 제가 이제 샘플로 이제 보여드렸던 거 이제 요거 한번 해보실 텐데, 자, 뒤에 있는 이제 배경이 필요해요. 그래서 배경이 필요한데요. 자, 배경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려면 이제 컬러가 필요하겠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자, 마젠타가 이제 팔이 들어갔고요. 이제 옐로우가 십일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배경 먼저 이제 만들어 주실 겁니다. 자, 배경을 만드시는 데는 뭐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크게 이렇게 bleed까지 크게 이렇게 프레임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음. 자, 여기에다가 자, 컬러를 집어넣겠습니다. 자, 컬러 넣으시는 방법은 음, 여기 있는 컨트롤 패널에 이제 컬러 선택할 수 있는 거 들어가셔가지고요. 자, 목록 누르시고요. 자, New Color Swatch 이제 눌러주십니다. 그럼 씨엠와이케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이제 거기서 저희가 이제 수치를 이제 입력을 했었죠. 이제 여기는 칠을 입력을 했고요. 옐로우는 십일을 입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블랙은 영이었어요. 자, 이렇게 하면 이런 컬러가 나타나게 되고요. 오케이 눌러주십니다.